자, 그리고 여학생들만 좀 들어봐. 여학생들 좀 들어봐. 근데 이게 남학생들하고도 다 연결이 되기 때문에. 자, 이번에 이제 저번 주입니다. 이화여대에서 이번에 일반 편입도 발표를 했는데 저번에 내가 경희대 인원 준 거 얘기해 줬지. 근데 이화여대도 이번에 일반 편입 80명 줄어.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작년에는 한양대가 처음에 일단은 인원을 확 줄인다는 얘기를 발표를 빨리 해줬어. 그리고 이제 문제는 뭐냐면 한양대에서 인원이 많이 줄였는데 작년에는 상위권, 최상위권 학교는 솔직히 타격이 그렇게는 없었어. 왜냐면 한양대에서 일반 편입 줄어든 만큼 서강대랑 성대가 늘었어. 그래서 어찌 보면 서성한을 기준으로 봤을 땐 인원 차이가 거의 재작년하고 차이가 없었거든. 그래서 특히 성대가 올해 많이 살려줬습니다. 그러면 성대가 생각보다 많이 뽑아가지고 한양대에서 줄었지만 그 인원을 거의 다 커버해줬거든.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제 경희대도 지금 이렇게 됐고 또 이화여대도 이제 일반 편입이 80명이 줄기 때문에 상위권 학교를 바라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이게 생각보다 되게 많이 힘들어서 80명이 절대 적은 수가 아니다. 그리고 여대 줄었으니까 남학생들 뭐 상관없다. 아니, 그게 아닙니다. 여학생들이 이만큼 못 들어간다는 건 80명이 이제 결국 다른 학교도 흩어져야 돼. 서성한을 가야 돼. 아니면 결국 이대 못 가니까 그 학생들이 뭐 중앙대나 경희대나 뭐 외대나 이런 쪽으로 또 빠져야 되거든. 그럼 남학생들한테도 이건 타격이 있을 수밖에 없다. 그렇지? 그래서 자, 현실적으로는 이렇고 그다음에 이제 조금 희망적인 얘기를 그냥 좀만 해볼게. 그래도 이게 관점에 따라 보는 관점에 따라 다른 건데 80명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일단은 이대 들어가기가 솔직히 어려워진 건 사실이야. 그런데 우리가 또 이런 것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 그러니까 올해 1월달 기준으로 이대가 일반 편입을 몇 명 뽑았냐면 231명 뽑았거든. 근데 요새는 일반 편입이 그렇게 많은 학교들에서 많이 뽑지가 않아. 대부분 일반 편입 50명, 60명, 70명, 80명, 90명, 100명만 뽑아도 많이 뽑는다 생각해. 근데 다른 학교들 그렇게 뽑는데 얘는 231명을 뽑았던 거야. 엄청 많이 뽑았지. 그럼 잘 봐. 올해 1월달 기준으로 231명을 뽑았었어. 근데 지금 몇 명 준대? 80명 준대. 그럼 내년에는 거의 뭐 하면은 몇 명 정도 뽑는다는 얘기야? 한 150명 정도 뽑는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괜한 희망을 주려고 하는 얘기는 아니고 오해하지 말고 80명 줄어든 거에 대해서 분명히 타격은 있을 수밖에 없어. 특히 상위권 학교를 꼭 가야 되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진짜 이거 심각한 거야. 근데 또 이렇게 한번 봐보자고. 다른 학교 일반 편입 뭐 진짜 그 정도밖에 안 뽑는데 이대는 너무 많이 뽑았잖아. 물론 이대 말고도 200명 이상 뽑았던 학교들도 있어. 많이 뽑는 학교도 있다. 근데 이렇게 많이 뽑았다가 80명 정도 줄어들면 몇 명이야? 150명이지. 근데 난 이렇게 생각하거든. 150명 이거 절대 적은 수가 아닙니다. 다른 학교에 비해서. 그래서 이대가 목표인 학생들이 분명히 있어. 이대가 목표인 학생들은 분명히 타격이 있으나 너무 많이 뽑았던 게 어찌 보면 그래도 많이 뽑는 정도로 바뀐 걸 뿐이야. 그러니까 희망도 좀 보라고. 너무 나쁜 것만 생각하지 말고. 18명 줄은 망했네. 이게 아니라 원래 좀 더 들어가기가 쉬웠는데 그래도 다른 학교에 비해서는 한결 수월하구나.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 그러니까 이거는 보는 관점에 따라 여기가 너무 많이 달라질 수 있겠지. 자, 그럼 조금 더 자세히 얘기해 볼게. 자, 그리고 이번에 이제 모집 요강이 조금 바뀌었어. 그러니까 다 똑같은데 국제학부만 좀 달라진 거거든. 그러니까 국제학부는 원래 면접이 들어갔었는데 이제 면접이 사라졌어. 면접이 사라지고. 그래서 어떻게 되면 이대 같은 경우는 1단계에서 이제 필기시험을 봐. 필기시험. 근데 조심할 게 뭐냐. 인문계 같은 경우는 영어 시험을 봐. 영어 100%. 그리고 자연계 학생들 잘 들어. 대부분은 자연계가 영어 수학을 같이 보는데 이대는 수학 시험만 본다. 그래서 여학생들 중에서 이런 학생들이 있어. 자연계 학생인데 상대적으로 영어는 자신 있어. 근데 수학은 이게 해도 안 돼. 그러니까 영어적인 사고력은 좀 발달이 돼 있으나 수학적 사고력이 좀 안 되는 학생들이 있어. 그 학생들은 솔직히 말할게. 이대 갈 가능성은 거의 없어. 왜냐면 여기 영어가 안 들어가. 수학 갖고만 뽑으니까. 그래서 작년은 아니고 재작년에 내 제자 중에는 어떻게 했냐면 이 학생 어떻게 했냐면 자연계 학생이야. 근데 상대적으로 수학보다는 영어 점수가 잘 나와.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이대는 인문계로 원서를 썼어. 인문계로. 지금 이 강의실 이쪽에 앉아 있었거든. 됐어? 오케이? 그래서 그 학생 어떻게 했냐면 인문계로 썼는데 인문계 붙었어. 근데 더 웃긴 거 알려줄까? 나머지 자연계는 상위권 다 떨어졌어. 1년 동안 자연계 편입 계속 준비했거든? 영어 거의 못했어. 수학만 냅다 했어. 수학이 안 되니까. 근데 결국 이대는 수학에서 갈리잖아. 수학에서 수학밖에 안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가능성이 없다는 걸 지가 인지를 한 거지. 그래서 그냥 돌린 거야. 인문계로. 근데 다른 학교는 상위권 다 떨어졌는데 이대 하나 딱 붙었어. 그래서 이대 갔어. 인문계로. 이런 경우도 있어. 수학적 사고력 없으면 하여튼 뭐 그런 게 좀 있어. 그런 얘기 나중에 하자. 여기까지 됐지? 오케이? 그리고 잘 들어. 그리고 이제 자연계 쪽에서도 이런 과가 있어. 특정 학과들은 분명히 자연계인데 인문계 쪽에 포함돼서 영어 시험만 보는 데도 있어. 그런 거 네가 나중에 이제 원서 쓸 때 이제 다시 확인해야 되고, 알겠지? 그래서 대부분 이제 이렇게 돼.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이대가 또 이제 요게 또 뒤통수 때리지. 만약에 물리학과야. 시험 안 보지. 무슨 시험 봐? 물리 시험 본다. 지금 연대, 고대 준비하는 학생들은 이대까지 같이 끌고 들어가야 된다. 그리고 화학. 뭐 화학 신소재나 그쪽과 있어. 그쪽과 얘네들은 화학 시험 본다. 이대 생명 좀 알아주거든. 생명공학 이쪽. 여기는 무슨 시험 봐? 아직 우리 학원 수업 이거 시작 안 했지. 생물. 여기 이거 보지. 이 시험을 안 보고 이 시험을 봐. 무슨 말 알겠어? 그래서 무슨 말 하고 싶으냐면 내가 계속하는 얘기. 자, 잘 봐. 나도 물리 수업 첫 번째 수업을 한번 들어본 적이 있어.
정대규 교수님이 수업하는 걸 들어봤어. 근데 나는 뇌 구조가 완전 골수 인문계거든. 처음에 딱 듣는데 난 물론 이제 영상으로 봤지만 앞에 외계인이 서 있더라고. 외계인이 좀 등치가 있더라고. 그리고 외계어를 계속 설명을 해. 나는 솔직히 물리 수업 이해 하나도 못 하겠더라. 뇌 구조가 안 돼. 그리고 화학 수업도 내가 솔직히 다 들어봤거든. 화학 수업도. 근데 솔직히 화학 수업은 끝까지 듣지도 못했어. 중간에 껐어. 또 다른 외계인이 나와서 또 외계어를 설명하더라고. 뇌 구조가 그렇게 돼 있어. 생물? 나 겁이 많아서 생물은 건드리지도 못할 것 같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맨날 그 얘기지. 인문계 학생들 내 주제에 무슨 연대 고대를 그 생각하지 마라. 한번 해봐라, 논술을. 해봤을 때 아, 이건 나의 길이 아니구나. 그럼 깔끔히 접고 영어 수학에 올인해라. 자연계 학생들 내 주제에 무슨 연대 고대를 물리화학 그래도 한번 해봐라. 그리고 진짜 나같이 아, 이건 외계어구나. 접으면 된다. 영어 수학에 집중. 근데 막상 해보니까 좀 빡시긴 하지만 따라갈 수는 있겠는데 그럼 끝까지 잡고 가는 거지. 그래서 이번에 연대고대에서 좀 물리화학에서 좀 자신감 붙는 학생 나중에 이제 정대 교수님이 또 화학 선생님이 또 알려주실 거야. 그렇게 해서 이대 같은 경우는 특정 학과들은 요거로 들어가니까 요것도 좀 알고 있어야 될 거야. 됐지? 그렇게 해서 잘 봐. 필기시험에서 1단계로 3배수나 5배수를 뽑아. 그리고 2단계에서 필기 점수 60% 유지. 그리고 이제 뭐 서류. 특히 올해 같은 경우는 인문계든 자연계든 우리 학원에서 서류에 되게 많이 신경 쓸 거다. 작년, 재작년 보니까 생각보다 이게 훨씬 이상 중요하더라고. 훨씬. 여기서 많이 갈리던데. 서류 생각보다 되게 중요하다. 자소서라든지 학업계획서라든지 너희들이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중요하다. 요새는 거의 다 첨삭을 받아, 학생들이. 거의 다. 그럼 이게 좀 황당한 게 이거야. 거의 다 첨삭을 받다 보니까 첨삭 안 받는 학생들은 상대적으로 또 뒤처져. 이게 무한한 그냥 경쟁이야. 이게 좀 말이 안 되는 건데 거의 다 첨삭을 받다 보니까 전문가한테 첨삭 안 받는 학생의 글이 어찌 보면은 상대적으로 좀 이제 약하게 되는 거지. 하여튼 그런 것도 있어. 하여튼 올해도 신경 많이 쓸 거야. 그래서. 그래서 필기 60%에 서류 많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그래서 2대가 이렇게 됐어. 그래서 다시 한번 저는 무조건 목표가 2대입니다. 근데 확률이 이렇게 줄어서 가능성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지금 편입을 딱 접으면 되고. 선생님 망했네요. 망했지. 저번에 경희대도 줄었잖아요. 망한 거지. 그리고 다른 학교는 더 어떻게 될 건데 이제. 지금 경희대나 이대가 발표가 나고 있어. 그럼 다른 학교들도 느낌 오지 않아 슬슬? 일반 편입은 더 힘들어져. 그럼 어떡합니까? 근데 저는 편입을 지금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저 이게 마지막 기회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더 열심히 해야 되겠지. 그건 당연한 얘기잖아. 그러니까 어떤 관점에 따라 얘기하는 것에 따라 얘기는 다를 수가 있어. 접을 거면 빨리 접어. 특히 상위권 학교만 목표로 하는 학생들은 지금 더 빡세진 거지.
여학생들의 그거로 인해서 남학생들도 분명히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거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리고 상대적으로 편입판에서 좀 위험한 얘기인데 이화여대를 조금 무시하는 발언들을 하는 학생들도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얘기를 하는 학생들은 조금 위험한 얘기라 이거는 인강에서 필터링 한번 해주세요. 이대를 무시할 학교가 아니다. 되게 좋은 학교다. 적지 않았지만 숙대도 정말 좋은 학교다. 뭐 다른 학교랑 비교하면서 숙대 뭐 안 좋다. 그치? 다시 이제 또 착한 이미지로 가야지. 자, 됐습니까? 그래서 자, 이화여대 이렇게 됐으니까 도전할 거면 도전하시고요. 접을 거면 빨리 접고, 그리고 할 거면 힘들어진 건 사실이니까 더 열심히 해야 되겠지. 됐지? 그래서 이화여대 이번에 모집 요강 저번 주에 발표했는데 저번에 내가 시험 보내하고 바빠가지고 얘기를 못해서 오늘 정리 좀 해줬습니다. 할 거면 열심히 해. 자, 갑니다.